남겨 두신 씨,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요. 그 많은 교인들한테 교회를 다닌다고 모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사람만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모두가 놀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놀라운 말을 오래전부터 해왔다라는 거죠. 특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모델로 삼아서 이스라엘 민족에 속하여 있어도 소수의 사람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호세아의 이 글을 예로 들고 있는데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오래전부터 많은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예언을 이제 하셨습니다. 그죠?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예언을 제대로 그들이 살피지를 못한 것이죠. 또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십칠 절에 보시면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사야 선지자도 똑같은 걸 예언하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아무리 바다의 모래같이 많더라도 그 중에 남은 자만, 소수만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 남은 자들이 있고, 그죠? 또 이방인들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의 혈통으로도 구원받는 게 아니고, 그죠? 그럼 무엇이 구원의 근거가 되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소돔과 고모라는 창세기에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도시잖아요. 그죠? 멸망당한 도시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씨를 남겨두지 않았다면 우리도 똑같이 이런 일을 당하게 됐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씨는 이스라, 하나님의 그 남겨두신 사람들을 이제 말합니다만, 그 남겨두신 사람들 속에 하나님이 남겨두신 씨가 있다 이 말이죠. 그 씨가 뭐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구약시대로 말하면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을 믿는 자들을 말하죠. 그죠? 그들이 그 속에 하나님이 남겨두신 씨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남은 자가 되어져서 지금 이사야 시대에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남겨두신 자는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님으로 인해서 멸망당하지 않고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는 사람들도 있고, 그죠? 중간에 전혀 예수님과 상관없는데 중간에 부름을 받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씨를 우리에게 남겨두셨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그죠? 남은 자 외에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조상 대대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계속 이어오는 사람이잖아요. 어쨌든 겉으로 보면 다 성전에서 제사 드리고 율법을 지키면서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지금식으로 말하면 교회를 다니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산다고 하는 교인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에서 벗어나게 되었는가 하는 거죠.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삼십일 절에 그 이유를 알려줍니다. 우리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시작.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에서 제외됐잖아요. 그죠? 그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들의 행위를 의지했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는 행위, 뭐 제사를 드리는 행위, 이런 어 뭐 어떤 율법을 따라서 바르게 살아가는 행위, 자기 행위를 의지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도 똑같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지금도 많은 교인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에서 제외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 제외되는 사람은 뭐 때문에 제외되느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의지해야 되는데 자기 한 일을 의지한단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저렇게 했는데 하는 이 행위를 의지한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에서 제외되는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분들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아니고 자기가 한 행위를 믿는단 말이에요. 내가 뭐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했고, 내가 이런 어, 공로를 했고, 또 내가 이런 일들을 했고, 내가 착하고 뭐 선하게 살았고, 내가 말씀을 지키면서 이런 것도 했고, 이런 거를 자기가 의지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부딪힐 돌에 부딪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삼십삼 절에 보면 삼십삼 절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말씀이 교회가 예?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자기 행위를 의지하는 사람한테는 그게 오히려 자기를 걸려, 걸려서 넘어지게 만드는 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내가 교회 다니고 있다. 내가 성경 말씀을 지키면서 살고 있다. 예? 이게 성경과 교회가 자기한테 오히려 걸림돌이 되고 예수님이 자기한테 걸림돌이 돼서 넘어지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 이 사람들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이와 비슷한 말씀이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에 나오는데요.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 땅에서 다 살면서 저 사람은 왜 저래 하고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다른 교인들한테 아이, 저, 저 사람은 왜 저래? 예? 왜 저렇게 제대로 뭘 하지도 못하고 저래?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무엇 때문이라고요? 자기 행위를 의지하지 않고 믿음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그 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원리를 성경은 우리에게 누누이 누누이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자기 행위를 의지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한다고 하면서도 그게 행함으로 안 나타나요. 말과 행동으로 자기가 한 것들을 자랑하고 그런 모습, 그런 행위가 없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무시하고. 여러분, 이게 이런 모습이 자기 안에 있는 것이 바깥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행함으로 알지니 했잖아요. 우리가 행함으로 알지니 하니까 뭐 착하게 살고 의로운 일하고 교회를 위해서 뭐 충성하고 큰 일을 행하고 이런 것만을 생각하거든요. 그죠? 물론 그런 것도 그 안에 들어가지만 그런 것들이 본질적인 건 아닙니다. 그런 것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행위를 의지할 수 있거든요. 오히려 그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 행위를 의지할 가능성이, 위험성이 훨씬 많습니다. 당연하잖아요. 그죠? 내가 별로 한 일이 없으면은 내가 한 거를 자랑하거나 그걸 의지할 일이 없잖아요. 한 게 없는데. 근데 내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많이 했다 생각하면 자기 행위를 의지할 위험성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도 예수님이 모른다 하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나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 나를 모르세요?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예수님이 하신 비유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교인들을 위해서, 뭔가 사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뭔가 많이 했다 하는 그 사람들이 자기 행위를 의지할 위험성과 가능성이 훨씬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가 뭐라고 했습니까? 많이 선생이 되지 마려, 되지 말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이 세상에 영광을 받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너무 부러워하지 말아요. 그런 위치에 가려고 너무 애쓰지 마라 이 말이에요. 왜 그렇다고요? 부끄러움을 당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책임을 물으실 일이 많단 말이죠. 많은 것을 누렸으니 당연히 거기에 대한 책임을 묻죠. 그 책임이 뭐겠습니까? 내가 한 게 아닙니다. 내가 한 일들은 제가 한 게 아니고 주님께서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 이 말을 누가 가장 많이 합니까? 바울이 가장 많이 하잖아요. 바울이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다 기록했고, 예? 교회의 씨앗을 가장 많이 뿌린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뭡니까? 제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저는 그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바울이 하는 이 이야기가 우리는 여러분 수도 없이 들으면서도요, 바울같이 하지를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 행위를 자꾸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로마서가 왜 이런 부분들을 정말 계속 이 내용을 다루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어떻게 보면은 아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쉽고 간단한 내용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의지해라. 예? 자기 행위를 의지하지 마라. 너무 간단한 이야기인데 이 간단한 것을 믿지 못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행함이 믿음이 없는 모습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 너무나 단순한 내용이 중세 유럽 교회에서는 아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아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물론 개중에 있었겠죠. 그죠? 하나님이 분명히 어느 시대든 남겨두신 자들이 있으니까 개중에는 있었겠지만 일반 사람들 속에는 있었지, 있었겠지만 지도층에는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온통 자기 행위를 의지하고 세상화되고 세속화되고 타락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지도층 사람들 중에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 로마서를 대학교에서 강의하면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이 이신칭의의 이 교리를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종교개혁, 교회개혁이 일어나잖아요. 그 여러분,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이 내용이 정말 엄청난 겁니다. 엄청난 거. 중세 유럽 시대 교회 교인들이, 지도층들이 정말 까막눈처럼 보지 못했던 거예요. 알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것들이 완전히 지금 열려져서 수많은 사람들한테 지금 들려지고 전해지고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도 이걸 말하고 있는 사람도 안 믿는단 말이에요. 저처럼 복음이라고 이걸 사람들한테 가르치고 있으면서도 본인이 안 믿어요. 그 안 믿는 게 어떻게 나타나냐? 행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행함이겠습니까? 온통 자기가 한 걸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자기가 한 일을 자랑하고, 예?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고 차별하고 정죄하고 무시하고, 또 이거를 듣는 교인들도 그런 거예요. 예. 뭐 어떻게 보면 교인들도 지도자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고, 예? 그런갑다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말 따로 행동 따로인 거예요. 예. 말 따로 행동 따로. 교회 안에서 모습과 나가서의 모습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많이 지적하셨던 이 외식이라는 신앙인에게 있어서 정말 암적인 존재가 뭡니까? 외식이거든요. 외식, 그죠? 그러니까 이 외식이 지금도 교회 안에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수요일날 야고보서를 살핍니다만 믿음은, 믿음은 행함으로 알지니 하는 이 행함이라는 게 무엇인가 하는 걸 우리가 가르쳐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행함이 뭐라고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나타나는 행위란 말이에요. 그게 뭐였습니까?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자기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고 자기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앞세우고 이런 모습들이 행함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로마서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사람들은 그 사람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씨가 그 안에 있기 때문이다. 자기의 행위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돼 있다. 그 부끄러움이 뭐겠습니까? 평생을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살아왔는데 아닌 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끄럽죠. 네? 평생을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막 이렇게 했는데 넌 아니야 하니까 이게 부끄러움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하나님의 씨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남겨두신 자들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고 의지함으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성도들이 되는 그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